불출석 사유서 내용도 문제지만 형식도 내용도 너무 무성의하고 오만합니다. 보통의 경우 불출석 사유서는 에이포 용지 두 장 안팎을 제출합니다. 대법관들이 마치 짠 듯이 세 줄, 네 줄, 다섯 줄짜리 복사기로 복사해 붙인 듯 복붙입니다. 합의의 비밀을 지키기 위하여 청문회에 나갈 수 없다는 천편일률적인 내용이 참으로 부끄럽습니다. 이런 몇 줄짜리 불출석 사유서는 보다 보다 처음입니다. 그 오만함이 참 대단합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보십시오. 세 줄짜리입니다. 세 줄짜리. 세 줄짜리, 네 줄짜리. 그리고 잠깐 조용히 하세요. 세 줄로 쓰기에 민망했던지 폰트를 늘리고 자간을 늘려서 억지로 다섯 줄짜리로 만든 대법관도 있습니다. 그에 비해서 육필로 본인의 입장을 소신을 밝힌 대법관도 이렇게 있었습니다. 저는 육필로 이렇게 쓴 불출석 사유서도 또한 처음 봅니다.